필요했었는데 그거를 내가 벌써 여덟 가지 방향성을 주제를 주면서 제가 벌써 다 알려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각도에 대한 개념은 우리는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뭐예요? 빗질과 어, 포지션과 텐션만 주면 각도는 저절로 익히게 돼 있는 게 바로 MURRY direction haircut의 특징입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쵸? 너무 재밌죠? 재밌죠? 어? 안 재밌어. 내가 지금 이렇게 열광을 하는데 안 재밌어? 어, 진짜.
원장님이 재밌어요.
응? 자, 제가 parting을 이렇게 놨어요. 근데 얘 뭐죠? 무슨 표시죠? 구십 도라는 표시예요. 구십 도. 그쵸? 구십 도예요. 그럼 얘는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직각 빗질이라고 얘기해요. 얘는 우리는 다른 말로 뭐냐면 피부 포인트에서는 직각 분배라고 해요. 분배. 분배가, 그러니까 피부 포인트에서는요, 분배를 빗질이라고 얘기를 해요. 어, 저는 그냥 한국말로 그냥 직각 빗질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근데 뭐예요? 아래로 떨어졌어요. 아래로 떨어졌어. 얘는 우리는 뭐라고 했냐면 자연 빗질이라고 해요. 요거, 요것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 중력 빗질이라고 할까? 자연 빗질이라고 할까? 하다 보면 지금 요, 용어 만드는 게 지금 머리가 터져요, 막. 어? 용어 만드는 게 머리가 지금 제일 많이 터져요. 다른 걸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중복에, 왜냐면 우리나라 거 자신있게 우리나라 거 만들어야 되는데, 그럼 우리나라 거 만드는 용어를 쓰는데 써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뭐예요? 중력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자연 빗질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두 가지 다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빗질이 돼 있어요. 요거는 우리는 뭐라고 했냐면 구십 도가 넘어갔죠? 구십 도가 넘어갔어요. 직각 빗질이 아닌 모든 거는, 직각 빗질이 아닌 모든 거는요, 다 뭐예요? 변이 빗질이에요. 변이 빗질. 그리고 나머지는요, 자, 직, 자, parting을 이렇게 한 상태에서 내가 이렇게 빗질을 했어요. 구십 도예요? 아니에요? 구십 도 아니죠? 구십 도가 아니죠? 근데 내렸어요. 얘는 뭐예요?
진짜 자연
자연 빗질이에요. 근데 무슨, 무슨 빗질? 자연 빗질인데 직각 빗질은 아니에요. 변이 빗질이에요. 구십 도가 아니잖아요. parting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parting이. parting이 이렇게 되면 얘는 변이 빗질이에요. 변이 빗질이면서 자연 빗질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직각 빗질과 변이 빗질은요, 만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자연 빗질과 변이 빗질은, 아, 자연 분배, 자연 빗질과, 어, 자연 빗질과 직각 빗질, 자연 빗질과 변이 빗질은 만날 수 있어요. 혹시 주차장에 차 주차해놨어요? 차 좀 빼줘야 될 것 같은데. 차 지금.
자, 이렇게 나눠지고요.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자, 직각분배에 직각분배에 똑같이 내려왔어요. 그럼 얘와 얘가 뭐죠? 평행이에요. 평행. 똑같이 손가락이 똑같이 직각분배 parting에서 내려와서 잘라주면, 똑같은 길이로 잘라주면 우리는 얘를 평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내가 조금 빗질을 어떻게 해요? 조금 덜 잘랐어요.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해요? 비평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앞에가 길고 뒤에가 짧아요. 그래서 얘는 얘를 다른 뭘로 뭐라고 하냐면요, 리버스 비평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다른 데로 앞에가 짧고 뒤에가 길면은 우리는 얘를 뭐라고 해요? 똑같은 비평행인데 얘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포워드 비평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포워드 비평행이라고 얘기를 해요. 똑같이 여기에서도 변이에서도 똑같이 구십 도로 사용하면 얘는 평행이에요. 그쵸? 근데 내가 내려서 내려서 빗질했는데 얘는 수평처럼 보여요. 근데 얘는 평행일까요? 비평행일까요? 비평행이죠. 왜? 얘하고 얘하고 나중에 만날 거 아니에요. 얘는 그래서 비평행이에요. 내가 여기서 수평으로 잘랐지만 parting이 수평이 아니거든요. parting이 수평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비평행이에요. 그럼 어떤 비평행이에요? 앞에는 짧고 뒤에가 길, 길으니까 뭐예요? 리버스 비평행이 되는 거죠. 리버스 비평행이 되는 거죠. 앞에는 길과 뒤에가 짧으니까요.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평행과 비평행을 나눠줘요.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커트를 진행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elevation의 라운드와 사각에 대한 우리가 개념을 인지를 하셔야 되는데, 자, 세 가지 방법. 아이씨, 버려. 아우씨, 꼴 못했다. 자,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사각은 elevation인데 사각은 뭐예요? 하나, 둘, 셋. Elevation 맞아요, 안 맞아요? 맞을 수 있겠죠. 그쵸? 근데 얘 분명히 라운드 나와요. 라운드 나와요. 그쵸? 얘하고 얘하고 차이가 뭐냐 이거죠.
코너각이 안 이쁘면 생기겠죠.
어?
코너, 코너가 생기겠죠.
얘는 코너가 생겨요? Elevation 했다니까요?
Elevation인데 요 각하고 요 각하고 만나는 가운데 사각형 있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요?
네.
그거 다 잘라먹죠. 각도가 점점 올라가는데. 그쵸? 얘는
각이 센 거고.
네, 얘는 동일한 각도로 연출할 수 있어요. 얘는요, 짧아질 수도 있고요, 길어질 수도 있어요. 얘도 똑같이 가능은 해요. 하지만 하지만 선은 면의 선, 면의 선은요, 얘보다 얘가 훨씬 더 라운드에 가깝습니다. 선은 얘가 훨씬 더 정교하다는 뜻이에요. 얘는 어때요? 떨어질 때 이런 굴곡이 생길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생길 수 있을 확률이 높고요. 얘는 면에 떨어지는 선이 확실하게 떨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대체적으로 많이 자르는 elevation은 바로 이 사각의 elevation인데 얘가 문제를 일으켜요. 그 문제를 일으키는 게 뭐냐? 바로 on base의 개념이에요. On base는 펼쳐놓으면 어떻게 펼쳐져요? 이렇게 펼쳐진다는 뜻이에요. 옆에서 봤을 때, 옆에서 봤을 때 얘를 on base로 펼쳐놓으면 어떻게 떨어져요? 이렇게 해서 on base로 펼쳐놓으면 어떻게 떨어져요? 이렇게 펼쳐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는 뭐예요? 나중에 나중에 계속 이 상태에서 계속 올라가 봐요. 어떻게 해요? 커트 자국이 생기겠죠. 그쵸? 우리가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 그래서 우리가 커트를 해서 horizontal로 커트를 했는데 커트 자국이 생기는 건 바로 얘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이렇게 커트를 해서 그래요. 거의 대부분이 미용사들이 거의 대부분 이렇게 잘라놔요. 그리고 나서 뭐예요? 숱을 치죠. 왜? 얘는 한 번이면 되는데 얘는 한 자리에 최소한 세 번 이상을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얘는 한 자리에서 세 번 이상을 진행해야 되는데 우리가 세 번 이상 한 자리에서 세 번 이상 진행하기 귀찮아요, 안 귀찮아요? 되게 귀찮거든요. 되게 힘들거든요. 나도 귀찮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야지만 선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이게 뭐예요? 그래서 elevation 똑같은 elevation의 라운드로 만들어 놨지만 얘는 사각의 elevation이고요. 얘는 라운드의 elevation이에요. 어떤 게 더 이쁠까요? 당연히 라운드에 대한 elevation이 훨씬 더 선이 예쁘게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게 우리가 사용하는 elevation의 기법이고요. 자, 이제 제가 이제 조금 이제 좀 더 깊게 들어가서 긴 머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긴 머리. 자, 긴 머리는요, 통상 커트를 이렇게 진행했을 때 자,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종류가 있어요. 커트를 앞머리를 자를 때. 자, 이렇게 층을 많이 내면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옆에 사이드에 있는 요 층이 많이 생겨요. 얘는요, 여기 사이드에 있는 요 층이 좁아져요. 그쵸? 그 대신에 얘는 이렇게 하다 보면서 얘가 짧아져요. 그쵸? 얘는 라운드예요. 라운드. 얘는 사각이에요. 얘가 길어졌죠? 그러니까 얘가 길어지는 거예요. 그 대신에 여기에 있는 층이 좁아집니다. 얘는요, 얘는 슬라이스죠? 슬라이스를 했어요. 슬라이스를 했든지 포인트를 해서 머리를 잘랐어요. 층이 거의 없어요. 층이 거의 없고요. 얘는요, 그냥 내린 상태에서 슬라이스로, 얘도 슬라이스인데 슬라이스나 틴닝으로 잘라요. 얘는 층이 거의 아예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뭐예요? 위아래에, 위아래에 레이어는 있지만, 레이어는 있지만 좌우에, 좌우의 층은 없어요. 얘는요, 위아래에 레이어는 또 있고요, 좌우에 레이어도 있어요. 상하 좌우에 대한 레이어가 두 가지는 우리는 다 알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위아래에 있는 층만 생각할 게 게 아니고 옆에 있는 층도 우리는 생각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각도는 두 가지가 필요해요. 얘는 상하는, 상하는 들어올리는 각도고요. 좌우는요, 빗질하는 각도예요. 좌우는 빗질하는 각도, 상하는 들어올리는 각도예요. 그래서 각도는 항상 우리가 뭐예요? 두 가지의 각도가 필요해요. 그 두 가지의 각도를 인지를 하고서 커트를 진행하셨을 때 지금 똑같은, 똑같은 형태의 디자인의 커트인데도 이렇게 좌우의 층이 전혀 다르게 나온다는 걸 우리는 인지를 하고 가셔야 돼요. 어떻게 커트를 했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커트를 했냐에 따라서 좌우의 층이 분명히 달라진다. 상하의 층도 달라지고 좌우의 층도 달라진다. 이런 개념 알고 가셔야 되고요. 자, 긴 머리 자를 때 우리가 또 층을 또 있었죠? 뭐예요? 요거 있었죠? 그쵸? 이동 디자인에서 요거 하나 있었고, 요거 있었고, 요거 있었고, 요거 있었죠? 그쵸? 얘는 뭐예요? 정중선에서 고정 디자인에서 앞으로 다 똑바로 잘랐더니 이런 디자인이 나왔죠? 그쵸? 얘는 뭐예요? 정중선에서 Side base, side base, off base 자르니까 이 디자인이 나왔어요. 그쵸? 얘는 뭐예요? 얘는 all 다 on base를 잘랐어요. On base 잘랐더니 수평이 나왔어요. 그쵸? 얘는 뭐예요? 포워드 자르고, 아, 리버스 방향으로 사이드 베이스를 자른 상태에서 앞에 선에서 뭐예요? Side 포 리버스를 자른 다음에 앞에 선에서 다시 포워드로 잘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이런 디자인이 나와요. 옆에서는 뭐가 나와요? 층이, 이런 층이 삼각형의 층이 발생이 되겠죠. 삼각형의 층이 발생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긴 머리 자르는 것도 이런 방법이 있었다라는 개념. 자, 얘는 뭐예요? 긴 머리는 긴 머리의 기준선. 기준선. 기준선은 뭐가 돼요? 긴 머리 기준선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가 기준선을 잡고 하기 때문에 긴 머리는 이 차 가이드라인. 이 차 가이드라인 뭐예요? 기준선이 됐어요. 그러면 단발. 단발의 기준선은 뭘까? 이 등분으로 나눈 상태에서 이 등분 나눈 상태에서 일 차 가이드라인 자르고 underzone에 있는 가이드라인 자르고 overzone에 있는 가이드라인 내려서 일, 이 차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층을 냈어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똑같이 단발에서도 똑같이 단발에서도 네 가지가 존재했죠? 그쵸? 뭐가 존재했어요? 이거 존재했죠? 요거 존재했죠? 요거 존재했죠? 요거 존재했습니다. 똑같이 긴 머리하고 똑같이 존재했어요. 단지 뭐가 기준선이 됐어요? 얘는 이 얘는 일 차 가이드선이 일 차 가이드라인이 기준선이 됐고, 긴 머리는요 이 차 가이드라인이 기준선이 됐던 거예요. 얘는 일 차 가이드라인을 자른 상태에서 이렇게 층을 냈고, 긴 머리는 이 차 가이드라인을 자른 상태에서 내린 상태에서 나중에 일 차 가이드라인 정리를 했어요. 요게 다를 뿐이에요. 그쵸? 이 차 가이드라인은 일 차 가이드라인과 이 차 가이드라인의 레이어의 층은 똑같다. 하는 방법에 따라서 똑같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커트는 어렵다라고 생각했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었다라는 거죠. 자, 왜?
너무 어렵다.
어렵다고요? 제발 좀 해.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또 이제 배웠던 게 뭐가 있었어요? 제 머릿속에 엄청 들어가 있죠. 어? 그쵸? 엄청나게 들어가 있죠? 어? 몇 메가냐고요? 몰라요. 오늘 에스에스디 카드 바꿨어요. 지금 노트북 하도 느려가지고 에스에스디 카드인가 봐요. 제 머리가. 자, 이렇게 단발머리를 단발머리 단발 레이어 커트. 단발 레이어 커트가 우리가 제일 어렵죠? 제가 볼 때는 커트 중에서 제일 어려운 커트가 단발 레이어인 것 같아요. 도대체 단발을 잘라주는데 고객님마다 다르죠? 그게 뭐냐면 나이 따라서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젊은 사람들의 단발은 층이 없는 거예요. 한 오십 대가 단발은 뭐예요? 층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고객에 따라서 단발 레이어는 분명히 달라진다. 그거에 따라서 커트를 디자인을 뽑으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층을 낸다. 얘 층인데 여기서 살짝 내는 층이 있고, 여기서 층을 있는데 이렇게 층을 내는 사람이 있고, 여기서 층을 내다 보니까 귀가 파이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쵸? 그래서 이 층이 도대체 과연 어떻게 층을 낼 것이냐. 점점점 가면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이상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그래서 단발, 층이 없다. One length. One length는 뭐 전대각 one length도 있을 것이고 후대각 one length도 있을 것이고, 요거 뭐, 뭐 알아서 조절하시고, 여기도 똑같이 다 가능하다는 거죠. 다 가능하다는 거죠. 여기서 똑같이 가, 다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요거 없고 그냥 바로 그냥 후대각으로 자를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얘는 뭐냐면 머쉬룸의 개, 개념에 통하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는데 과연 이거의 척도는 무엇일까? 뒷머리를 보면 나와요. 뒷머리를 보면. 자, 층이 없다. 완만한 층이다. 조금 완만한 층이다. 조금 완만한 층이다. 조금 완만한 층이다. 아예 옆에는 귀를 팠다. 또 팠다. 더 팠다. 그럼 옆에서 보면 어떻게 돼요? 이런 표현이 나오는 거죠. 그쵸? 근데 이게 고객마다 다 다르다는 거죠. 고객마다 이 느낌이 다 다른다는 거죠. 만약에 이 상태가 아니다. 얘는 어디까지 해당되냐면 얘까지 해당이 돼요. 여기까지는 이 기법이 해당이 돼요. 근데 얘는 달라요. 얘는요. 얘는